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바스입니다. 오늘도 전염병주식회사 한번 플레이 해볼 거고요. 오늘 보여드릴 시나리오는 지구온난화입니다. 이거 이제 제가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또 별이 만점이 아니었고요. 다시 할 겁니다. 코드는 스타트 부스터, 다인주의자, 국경 전파력, 미생물, 증상과 고정으로 갑니다. 바이러스로 하는 게 편하고요. 질병 이름은 어, 핫 뜨거 뜨거 핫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이니까. 아, 실제로 요즘 너무 덥죠. 자, 지구온난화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일단 전체적인 국가들의 기온이 다 올랐고, 아, 열대 국가로 바뀐 나라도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일단은 대기를 먼저 찍어주시고, 제가 코드도 약간 미생물 쪽으로 바꿨죠. 그 다음에 열 바로 찍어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시나리오의 관건은 바이러스의 돌연변이, 바이러스가 뭐 빠르게 괴사 아니면 뭐 혈변 요런 게 이제 비싼 증상들을 찍혀주면 그 아낀 포인트로 이제 뭐 열을 더 찍거나 아니면 뭐 약물 장력 딴 걸 더 찍으면 아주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대기 이 단계까지 찍어주고, 그 아무리 이제 전세 국가들의 그 열이 올랐다 하더라도 어차피 뭐 온도 다 찍어주면 클리어 되거든요. 뭐 아니면 다 안 찍어도 클리어가 되긴 한데, 자, 돌연변이 돌려주고요. 구토 올라갔죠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속도가 약간 느립니다. 어, 이게 느리기 때문에 일 년 컷을 하려면 바이러스로 하실 거면 돌연변이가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벌써 한 오만 팔천 대 팔만 대 이제 항공기 날기 시작하고요. 자, 괴사가 돌연변이 찍혀야 되기 때문에 피부 병변 미리 찍어두고요. 자, 그 다음에 혈변도 딱 직전까지만 찍어주시고, 자, 사우디 다 퍼지고 있죠. 영국, 캐나다 이렇게 좀 북미 쪽으로 올라가면 추이 찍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약물 장력 준비하시고요. 이렇게 타이밍을 딱딱 맞게 해야 됩니다. 국가 점령되는 순서대로. 자, 돌연변이 돌려주시고, 지금 괴사랑 혈변이 안 찍혔죠. 자, 미국 됐고요. 이제 돼야 되는데 타이밍상 지금 괴사가 안 찍히면 이거 지금 제가 직접 찍어야 되는데 어, 찍혔네요. 그럼 포인트 낭비라서 좀 힘들거든요. 지금은 약간 늦었지만 그래도 괴사가 알맞게 올라갔습니다. 자, 혈변도 찍어주시고요. 이제는 보자, 경로. 자, 물도 다 찍어주시고, 흑적 부위세균 올라가고, 자, 이러면 이제 섬은 다 될 겁니다. 섬은 다 될 거고, 자, 북유럽 다 됐죠. 온도를 다 찍어야 되나? 굳이 안 찍어도 될 것 같긴 한데, 어차피 북유럽이 좀 안 되고 있어가지고 온도를 더 찍을 필요 없을 것 같고, 지 찍어가지고 이제 북유럽 좀 더 갈아주고 증상을 더 찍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치사를 돌려주고, 아, 그린란드가 되긴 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온도를 다 안 찍어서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 치사율 좀 조절할게요. 어차피 기록이 지금 일 년 근처로 잡힐 것 같아가지고 이러면 이제 바이오 만점이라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. 음. 이제 보통 같으면 치사율을 총체적 장기부전 올려가지고 더 빠르게 깎았을 텐데 어, 저는 살짝 불안해가지고 좀 사렸습니다. 네, 이제 찍어주고 치료제 더 낮춰주고 이러면 이제 클리어 됐죠? 자, 모든 사람이 다 감염이 됐습니다. 자, 증상도 뭐 이제 찍을 게 더 없는데 포인트 남으니까 찍어주시고요. 자, 핫 뜨거뜨거 하시 인류를 멸망시켰습니다. 자, 도전과제 완료됐고요. 자, 시간은 삼백칠십팔 일. 요게 약간 늦었네요. 제가 이거 총책 장기부전을 빨리 찍었으면 더 빨리 됐을 거고, 치료제는 이십팔 퍼센트 됐고요. 육만 팔천 점 해가지고 바이오 세 개 만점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구온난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로 클리어하시면 되게 편하게 클리어할 수가 있고요. 어렵다는 분들이 많은데 한 바이러스로 세네 판만 해보시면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에 재밌는 시나리오 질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